이게 뭐야? 이거 어디서 났니?
어머.
아, 맷돌 너무 좋아. <laughs>
아니 웬 맷돌이 와 있어, 청아?
어, 저기 저 콩 갈아서 비지한대 제가.
어. 오, 비지찌개.
응, 응.
어.
그래서 맷돌을 갖다 놨대.
야.
저 맷돌 오랜만에 보네. 옛날에 나 어렸을 때 우리 집에 저거 있었거든.
저거 서로 돌리려고.
그래, 오늘 한번 돌려봐.
아이고. 응?
오늘 한번 돌려봐.
옛날엔 정말 그랬는데, 아기 때는.
음, 저게 콩 넣고 맷돌 돌리고 이게 굉장히 박자가 잘 맞아야 돼.
어릴 때는, 아기 때가 아니라 어릴 때. 응.
와,
이왕이면 옛날 그대로 한번 먹어보려고.
뭐야? 저거 맷돌을
내가 맷돌 빌려왔어.
빌려왔어, 저거를?
한번 해봐.
야,
내가 돌리는 걸 할까? 물 넣는 걸 할까?
아유, 상전 또 이것도 맷돌을 또 한번.
이거를 돌려야 돼. 한 사람은 돌리고 한 사람은 넣고. 이게 또 이게 다 박자가 맞아야 되는 거야. 자, 콩따라 삐야.
야, 야. 아우, 어머 세상에.
알았는데.
이거를 이렇게 해야 돼?
응. 그렇지, 잘하네. 응. 자, 돌리고 넣고 돌리고 넣고 돌리고 넣고.
콩다락딱.
오케이. 자, 그렇지.
그래. 이게 믹서기로 하는 거잖아, 지금.
지금은 믹서를 하면 믹서는 맛이 없지.
아우, 아우.
아, 이걸 잡아야 되겠다.
이 셋 중에 내가 제일 힘드네. <laughs> 이렇게 앉아있으면 연 딸 시키고 시어머니가 그 며느리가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응. 자,
참 구조가 진짜 참.
자, 이렇게 해서 넣어줘야 돼. 응. 자, 자, 이제 좀 부드러워졌죠? 그렇지. 어, 이제 나온다. 오케이. 자, 그렇지.
야, 이거 옆으로 막 나가.
자,
어머 세상에.
자. <laughs> 콩비지 한번 먹으려다가.
와.
<laughs> 옛날에는 다 이렇게 먹었지 뭐.
나는 요새 한방 다녀. 어? 어깨에 침을 맞고 약침을 맞고.
언니 하지 마.
이제 내가 좀 해볼게. 어머, 어머.
언니 반대로 돌려야지. 언니 반대로 돌려야지. 이렇게 돌려야지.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응.
시계 반대 방향이야?
그러네.
응.
어.
이게 단결심. 어, 언니! 어, 언니! 이게 단결심. 어, 언니! 어, 언니!
아, 아.
아이고 정말. 그까지 맷돌을 세 있어 그래. 그 난리를 치고 있어.
똥손을 면하나 그러면은
하나. 아니 아니 그걸 드는 게 아니야. 자, 어이.
자, 됐어.
어.
하지 마, 내가 할게.
아이고, 청아.
응. 어, 하지 마, 하지 마. 응.
자, 허이야리야, 허이야리야.
자. 어이야, 디야. 물레야 돌아가라. 그렇지. 자, 참 이게 백지장도 막 들면 가벼운 거야. 꾹꾹 넣어야지. 응. 어깨가 들러 빠질라고. 아우, 아우, 아우. 어야 디야 두 번 하면 사람 잡겠네. 아유, 내가 미쳤어. 아유, 지쳤어. <laughs> 다들 심각해.
아니, 아니 시작을 해놓고 지가 중간에 저렇게.
근데 콩비지가 이렇게
아휴.
아니, 너무 너무 저거야.
눌러. 모르지?
그냥 언니 이거 그냥 주스처럼 소금 타가지고 콩국처럼 먹을까?
그럴까?
아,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Korean bean soup이다.
수고들 하셨습니다.